여성분들 주목! 자, 여성분들 변함없이 건강을 유지하고 싶으시죠? 이건 모든 여성분들의 소망일 겁니다. 여성의 변함없는 건강을 위한 맞춤 건강 프로젝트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에스론 우먼골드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나의 갱년기 지수가 어떻게 되는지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쿠퍼만 갱년기 지수라고 해서 대표적인 갱년기 증상을 점수화해서 갱년기 장애의 정도 및 특징을 파악하는 설문 도구가 있어요. 이것을 이용해서 갱년기 정도를 파악을 해볼게요. 증상을 이야기를 하면 각각 해당하는 증상의 정도에 따라 점수를 매겨주시고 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안면 홍조, 해당하시는 점수를 더해주세요. 발한, 불면증, 신경질, 우울증 점수 확인해 주시고요. 현기증, 피로감, 관절 근육통, 두통, 가슴 두근거림, 질 건조감 해당하시는 점수를 모두 더해주세요. 잠시 일시정지를 하시고 모두 더해주시기 바랍니다. 다 더하셨으면 지금부터 결과를 확인해 볼게요. 5점에서 10점 경미한 갱년기 상태, 10점에서 15점 중증도 갱년기 상태, 15점 이상 심한 갱년기 상태이십니다. 도대체 이 갱년기란 무엇일까요? 여성은 호르몬 변화에 따른 폐경이라는 사건을 누구나 경험하게 되죠. 폐경 이행기, 폐경, 폐경 이후의 시기를 모두 포함해서 갱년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는 성숙기에서 노년기로 접어드는 시기예요. 신체 기관의 쇠퇴와 노화를 겪게 되죠. 우리나라 여성의 평균 수명은 83.8세, 우리나라 여성의 평균 폐경 연령은 49.7세. 일생 중 30년 동안 폐경 상태로 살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다 우리나라 여성의 평균 수명이 점점 더 증가하는 것을 감안해 본다면 여성의 중요한 건강 문제라고 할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 여성으로서의 인생이 끝난 것은 아닐까? 아휴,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인생이만 갱년기에 대해서 걱정이 많으시죠? 더 이상 걱정만 하지 마십시오. 에스론 우먼골드가요, 당신의 더욱 멋지고 아름다운 인생 후반전을 함께 하겠습니다. 에스론 우먼골드 어떤 체크 포인트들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볼게요. 오중기능성, 렉스플라본, 엄선된 부원료 각각 살펴볼 텐데 오중기능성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에스론 우먼골드에는 여성의 건강을 위해 엄선된 기능성 맞춤 원료 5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회화나무 열매 추출물, 베타카로틴, 아연, 비타민 E, 비타민 D가 들어가 있어요. 각각 어떤 기능성을 가지고 있는지 빠르게 살펴볼게요. 회화나무 열매 추출물은요, 갱년기 여성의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고요. 베타카로틴은 어두운 곳에서 시각 적응을 위해 필요하고요. 피부와 점막을 형성하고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요합니다.
상피세포의 성장과 발달에 필요하기도 하고요. 아연은요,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필요하고요. 정상적인 세포 분열에도 필요해요. 비타민 D는 칼슘과 인이 흡수되고 이용되는 데 필요하고요. 뼈의 형성과 유지에 필요하고요. 골다공증 발생 위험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비타민 E는 항산화 작용을 하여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필요하죠. 렉스플라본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회화나무 열매 추출물이라는 원료는요, 이소플라본 계열의 소포리코사이드 성분을 함유한 기능성 원료예요. 이 중에서도 렉스플라본 인증 마크를 가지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렉스플라본 인증 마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R&D 전문기업 노바렉스에서 직접 개발을 했고 품질을 보증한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이 렉스플라본이 특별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 미국 FDA NDI에 등재가 됐다는 거예요. FDA에서 요구하는 까다로운 식품 기준을 충족한 안전한 식품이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은 것이죠. 두 번째, 과학적인 입증을 거친 원료입니다. 기능성 관련 동물 실험 및 인체 적용 실험 결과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아까 해보셨던 쿠퍼만 지수 11가지 항목에 대해서 개선 효과를 확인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SCI급 논문도 게재되어 있죠. 세 번째, 믿을 수 있는 국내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물론이고요. 미국 특허, 일본 특허, 중국 특허, 인도 특허도 보유하고 있어요. 엄선된 부원료도 확인해 볼게요. 에스로우먼골드에는 꼼꼼하고 깐깐하게 선정한 부원료 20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포도씨유, 대두레시틴, 보라지유, 달맞이꽃 종자유, 아마씨유, 홍화유 들어가 있고요. 석류 추출물 분말, 대두 추출물 분말, 코코넛, 빌베리 추출물 분말, 아세로라 추출 분말 들어가 있습니다. 엘테아닌, 히알루론산, 생선 콜라겐 펩타이드, 돼지태반 추출 분말, 상어연골 분말 들어가 있고요. 구연산 칼슘, 비타민C, 비오틴, N19까지 꼼꼼하고 깐깐하게 선정한 부원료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여성의 변함없는 건강을 위한 맞춤 건강 프로젝트 에스로우먼골드와 함께하세요.